앉아 계시잖아요. 다 아래쪽에 한번 보시면은 노란색 스티커로 우리 창민 윤지 축하해라는 노란색 결혼 축하해라는 스티커를 붙이려고 했는데 못 붙였습니다, 여러분들. 찾지 마세요. 한국말은 끝까지 들으셔요. 행운의 자리상을 하려고 했는데 여러분들 너무 일찍 오셔서 못했어요. 그래서 그게 너무 아쉬워서 제가 그래도 상품을 나눠드리려고 합니다. 나는 오늘 두 사람 축하해주러 와서 오늘만큼은 꼭 상품 받고 싶다 손! 어머님 바로 드리겠습니다. 어머님이 제일 먼저죠. 어머님 드리겠습니다. 박수 한번 보내주세요. 마이크 음량 조금만 높여주세요. 이렇게 다가가는 겁니다. 너무 쉽죠, 여러분들? 근데 그럼 나는 이번에는 이런 데 오면은 뭐 결혼식이나 돌잔치 항상 상품 받고 싶은데 항상 운이 없어서 상품 못 받았는데 오늘만큼은 꼭 받고 싶어. 아니, 거짓말 치면 안 돼요. 평생 살면서 한 번도 나는 운이 없어서 못 받았다. 손 높이. 이분들은 오늘도 못 받습니다, 여러분들. 그냥 원래 운이 없으신 분이에요. 사주에 운이 없어요. 이렇게 어머님처럼 빨리 들으셔야 돼요. 혼자만요, 어머님. 그러면은 제가